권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시기 전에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작. 네, 네, 지금 이, 시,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시작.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께 옆에 계십니다. 아멘. 아멘. 지난 주일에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은 예수님의 입성 장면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예수님의 입성 장면은 예수님께서 일부러 메시아의 왕 행차, 왕의 행차를 재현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라고 했죠. 왕의 레드카펫을 본인이 직접 까셨다고 했습니다. 나, 나귀를 통해서요. 그런 메시아를 본 온 성이 소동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단어는 소동의 의미를 넘어서 땅의 진동을 의미한다 했습니다. 헬라어 세이오라고 그랬죠. 이 진동의 의미는 메시아가 인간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때 땅의 진동을 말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때 휘장이 찢어질 때에 땅의 진동을 말했습니다. 바울이 있었던 옥문이 열릴 때 땅의 지진이 바로 세이오, 땅의 진동이라 말했습니다. 라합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고백했던 그 간담이 녹고 다리가 흔들렸던 것이 바로 그 진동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진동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것은 이런 진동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진동은 우리에게 날마다 있습니다. 그죠? 그래도 우리에게 있다고 해서 보통의 것이 아니라 했습니다. 특별한 것입니다. 그분의 능력이 엄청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런 감동과 감격이 매일 있다고 해서 없어진다면 그분의 은혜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어떤 자들처럼 예수님을 갈릴리 출신 나사렛, 그냥 시골뜨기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진정한 능력자로 인정하며 그분의 능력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그 능력의 체험이 우리 안에 항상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 그저 한 선지자 정도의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이런 점과 연결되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왕의 행차를 하시고 주님의 초점이 완전히 변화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입성 전에는 제자들의 교육이 먼저였다면 지금부터는 죄악의 멸절을 의미하는 길을 걸어가십니다. 여호수아에게 명하셨던 그 땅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멸하신 것처럼 이 예루살렘의 장로들과 지배계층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차츰차츰 다 멸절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하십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죠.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이십일 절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로 멸하니라.
다 멸절했습니다. 남녀노소, 그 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소와 양 모든 것들을 멸절했습니다. 다만 예수님께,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기생 라합만 살아남았죠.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멸절하는 것은 죄에 대해서 진멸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미워서 없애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진멸하기 위해서 없앤다는 것입니다. 죄는 그렇게 우리가 힘들게 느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죄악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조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것을 무서워해야 합니다. 그 땅이 저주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저주받을 대상이 원래 아니라는 것이죠. 원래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그 영혼들을 귀히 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죄악이 그들을 진멸케 한다는 것을 우리가 느껴야 합니다. 기생 라합은 그 땅 사람이었습니다. 주변이 모두 우상덩어리고 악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신분도 필요 없습니다. 출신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무엇을 했는지, 어떠한 심각한 죄를 지었는지 하나님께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의 현재 상황과 영원한 생명, 미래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변화돼서 하나님만 믿을 수 있다면 그는 아무리 여자라도 심각한 죄인이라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서라도 그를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죄에서 벗어나십시오. 그 죄가 여러분의 삶을 멸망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하루빨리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은혜의 율법 아래 나오십시오. 예수님께서 주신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 그 방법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죄인도 주님 앞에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의 테두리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삶에 이익을 침범받으면 분노하며 신앙까지도 필요 없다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그 성 안에 있는 남녀노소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 들어가시고 가장 먼저 한 일은 장사하는 곳을 엎으시고 이곳은 내 집은, 이곳이 내 집이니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어라. 왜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장면은 그 장사꾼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을 관리하는 제, 대제사장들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질타가 대제사장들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속죄를 위해서 성전을 갈 때는 제물을 들고 가야 합니다. 자신의 소나 양, 극빈자들은 비둘기를 들고 가야 합니다. 자신이 있는 곳에서 키운 가축을 가지고 와야 하지만 그렇지 않고 예루살렘의 근처에서 사갖고 드렸다는 것이죠. 왜 그랬냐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괜찮지만 멀리서 요단 저쪽에서 있는 그런 지파, 그런 지파들도 예루살렘으로 와야 했습니다. 그럴 때 소와 양이 상처 입으면 다시 집에 가야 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예루살렘 근처에서 흠없는 제물을 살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 노력했습니다. 그런 점을 이용해서 성전지기들이 악용했어요. 제사장, 제사장들이 로마 총독에게 엄청난 리베이트를 합니다. 그래도 자, 그렇게, 그래서 자신의 직위도 꾸준히 이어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제사장들은 받은 사람 아래로 자신의 가족들을 세습하면서 지낼 수 있었습니다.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드려지는 제물도 성전 안에 있는 상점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파는 물건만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법칙, 규칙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상점 이름이 대제사장 이름을 따서 안나스의 상점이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상점에서만 서, 제물을 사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익을 취했겠습니까? 그뿐 아니라 보통 파는 가격보다 세 배, 네 배를 더 받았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그 제물을 살 수 있는 돈이 있습니다. 화폐, 성전세 들어보셨죠? 그 성전세를 바꾸기 위해서 환전소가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이익을 취했습니다. 엄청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엎으신 것입니다. 성전 안에서 장사 좀 했다고 엎으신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예배 장소를 불결하게 만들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웃들에게 부당한 이익을 챙기는 그런 대제사장들에게 정면으로 예수님께서 도전한 것입니다. 그들은 상점 주인이 대제사장인데 왜 주인 허락도 없이 엎은, 엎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이 집의 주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예배라는 것을 통해서 돈을 긁어놓은 모으는 그런 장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나온 것처럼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판을 엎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연히 이 말씀을 듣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의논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회적 모순들이 예수님께서는 보기에 더욱 죄악이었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율법을 어기며 성스러운 공간에 앉은뱅이를 안 들이는 것보다 사회적으로 민폐를 끼치는 그런 갑질하는 자들을 상대로 분노하신 것입니다. 오히려 그 상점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피해자로 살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생각해 봅시다. 그들이 그렇게 독점만 안 했어도 장사하는 사람들은 더 많은 곳에서 각 지역마다 재물을 팔 수 있었습니다. 그죠? 일반 거리에서 자신들이 키운 소와 양을 거래할 수 있었습니다. 명절이었습니다. 대목이었죠. 우리 설날과 같은 대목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대형마트 같은 성전에서만 장사를 해야 했습니다. 자릿세를 높게 내면서 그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엎으시고 자릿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떳떳이 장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좋은 일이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일이었다는 것이죠. 모두가 기뻐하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도 이 판이 엎어지는 것을 보고 너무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행동은 정말 대제사장들의 그 행동은 갑질입니다. 우리가 사는 한국 땅에서도 갑질은 사람들을 주눅들게 하고 질서를 위협하는 아주 안 좋은 행동이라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돈이 많다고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직원이라고 하나님의 허락한 자존감마저 뭉개버릴 수 없다는 예수님의 그 말씀입니다. 땅콩 회항 이야기나 대형마트 일용직들의 그런 삶들이 지금 성전 안에서도 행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수많은 자유롭게 장사, 장사하는 사장님들이 이제는 그런 사회적 압박을 받아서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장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명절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보십시오. 우리가 편하자고 명절에도 마트에서 대목이라고 문을 닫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대명절 설에도 고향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반기를 듭니다. 자기들도 명절 지키고 싶다고. 그러면 갑된 회사는 어떻게 합니까? 직원들, 그런 직원 필요 없다고 나가라고 합니다. 다른 직원들도 많으니까.
장사 안 할 거면 나가라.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옆에 이제 소상공인들은 다 굶어 죽게 돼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런 모순된 일들을 잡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 왔다면 얼마나 많은 곳에서 자리를 엎으시는 일들이 생겨날지 걱정입니다. 정말 걱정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질서를 잡으신 것이죠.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마태복음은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마태복음 이십일 장 한번 펴보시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들은, 듣느냐. 예수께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강도의 소굴을 만든다 해놓으시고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맹인과 저는 자들이 예수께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원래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은 성 밖에서 구걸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서 그렇게 성전을 엎으시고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셔가지고 그 안에서 고쳐주십니다. 질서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행동들을 합니다. 율법을 넘어서는 행동들을 하는 것이죠. 그 일을 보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말합니다. 그곳에서 함께 외치고 있는 어린이들까지도 즐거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배계층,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다시 말해서 자신들이 만들어낸 율법의 기준으로 세운 이 갑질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보기에는 돈주머니가 거덜나게 생겼다는 것이죠. 그들의 지켜야 할 신앙은 거룩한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자신들의 돈주머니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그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까지도 피해자였지만 함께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기쁩니다. 당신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기쁩니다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곳에서 이런 장면이, 장면을 나옵니다. 좀 뒤로 나가시면 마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모든 자들이 예수님을 등지고 반기를 들였습니다. 용기를 낸 것이죠. 그러니까 대제사장과 지배계층들이 이익 있는 자들에게 소리를 막 합니다. 그러니까 십이 절에 그들이 무리를 두려워하여서 아무 말 못하고 예수님을 놓아줍니다. 이렇게 권능을 행하고 자신들의 잘못된 행실을 담는 그런 예수를 무서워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무리들의 난동이 더 무서웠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그 일에 기뻐했습니다. 자신들이 억압당하는 것을 한 번에 뒤엎는 예수가 너무 좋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그를 잡아 죽일 수 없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들의 눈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반드시 사람의 눈을 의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사람의 행동을, 눈치를 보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마가복음 육 장에 헤롯이 있었습니다. 헤롯은 요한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서 그를 보호해 줬습니다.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처럼 생각했습니다. 세례 요한을 원수처럼 생각했어요. 그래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헤로디아 손에서 헤롯은 요한을 보호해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너무 멋있게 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헛된 맹세를 합니다. 자신이 사랑한 헤로디아에게, 정확히 말하면 동생의 아내 제수 씨한테 내가 이제 당신한테 이 나라의 절반의 재산도 줄 수 있으니까 뭐든지 말하라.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가증한 헤로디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의 머리를 주시옵소서. 저는 요한의 머리가 훨씬 더 좋습니다. 죽이라는 것이죠. 그때 헤롯, 헤롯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사람들의 눈치를 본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기뻐서 세례요한을 죽인 게 아니라 세례요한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인 줄 알지만 두렵지만 사람들의 눈치가 보여서 죽였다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이끌려 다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서운 것은 알겠는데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더욱 무섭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두렵게 여겨야 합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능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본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경외심입니다. 경외심. 이런 경외심은 하나님을 기쁘게 합니다. 그분을 높이는 행동, 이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어야 할 중요한 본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본성이 퇴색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눈앞, 하나님께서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다른 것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행동들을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의 음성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눈빛이 하나님보다 더욱더 무섭게 여긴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실수를 합니다. 다윗을 상대로 사울이 백성의 목소리를 듣고 두려워했습니다. 헤롯이 헤로디아의 목소리를 두려워했습니다. 실은 헤롯은 자신의 명예에 먹칠이 될 것을 더욱 두려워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대제사장들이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올바름을 두려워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돈 앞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직장 안에서도 큰 기회가 찾아와도 그 기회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이라면 그분을 두려워하고 그 기회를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나의 미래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 먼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세상적인 방법을 배워나갈 때 다음 세대인 청소년과 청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방법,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이 더욱더 쌓여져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종교 지도자들한 사람들이 여호와를 섬기는 성전에 있으면서도 로마의 힘을 두려워하고 그 힘이 예수로 인해서 없어지니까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예수의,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예수의 권위를 문제 삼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당신이 왜 이 성전에서 그런 행동을 합니까? 누구에게 허락받고 하는 것입니까? 당신에게 이런 권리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사람들 모두가 그를 메시아로 인정하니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사람, 제사장과 장로들이 머리를 짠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의 세례가 대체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달려있습니다. 담겨져 있습니다. 요한이 주는 세례가 하늘로에서 오는 것이 맞다면 너희들은 왜 요한의 말을 듣지 않았느냐?
라는 것이죠. 반면에 사람으로부터다 말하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기는 그 백성들의 소란을 감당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무런 대답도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권위는 어디에서 생기는 겁니까? 권위라는 말은 권리, 주권, 통치력, 권력자라는 말로 해석되어지는 헬라어 엑수시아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어디에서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임금의 권위가 보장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백성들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죠? 백성들이 그 임금을 믿지 않고 그저 압제자로서 여긴다면 그 나라는 결국 그 백성들의 소동으로 분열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그런 점에서 우리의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강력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무화과 나무 비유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권위가 보장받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백성들의 믿음이 간절히 필요하다. 그 나라가 강력한 하나님의 주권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이 가장 먼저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어찌 된 일이냐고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그 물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건설된다. 산을 옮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산을 옮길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을 의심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이 바로 권위를 세워주는 가장 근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예수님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 위에 예수님은 그 나라를 확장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세상 임금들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백성이라 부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가진 자들을 자녀라 불러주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들에게 자녀의 권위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우리도 그의 양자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이어받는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양자의 권위를 이어받은 많은 성도들이 그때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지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그저 우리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넘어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여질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왜 복음이 온 나라에 확장되게 하지 않으시고 그냥 십자가에 올라가 버리셨을까요? 바울이 하시기 전에 권능자 예수님께서 직접 로마에 가셔서 복음을 들고 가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죠? 예수님께서 복음의 완전한 정복자가 되지 않으시고 먼저 십자가로 올라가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자녀들에게 부여한 능력이 하나님과 동일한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더라도 그 믿음 위에 있는 많은 양자로 부름받은 자들로 인해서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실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정복자가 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먼저 밀알이 되신 것입니다. 그 많은 자녀들의 열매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 믿음으로 개인적인 것만 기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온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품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의 기도가 혼란한 사회를 막는 질서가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의 기도가 아이에스로 죽어가는 자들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능력으로 세워지게 하는 좋은 밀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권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성령, 성전을 엎으시며 많은 병자들을 살리신 그런 능력과 똑같은 권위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권위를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북교회가 먼저 믿음의 기도로 밀알이 되어서 지역사회, 우리 나라를 위해서 항상 씨앗이 되는, 밀알이 되어지는, 그래서 많은 열매가 이곳에서 나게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권위로 믿음의 기도를 시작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나가며 사람들에게 선포했던 그 믿음의 기도, 그 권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온 나라를 위해서 품는 기도를 하게 하시고 그 기도가 많은 사람들에게 열매를 맺게 하는 밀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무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